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9월 2일 증시가 마감이 됐고요. 코스피, 코스닥은 강보합, 소폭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지난 금요일날 미 증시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일단 많이 빠졌던 나스닥 반도체주들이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그 다른 섹터에 있는 종목들도 죄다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수는 뭐 움직임이 크지는 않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섹터가 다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증시는 뭐 반도체주는 아침부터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간 좋은 모습 보여주는 바이오주도 급락이 나오고 있고, 그냥 어디서 예상하지도 못한 2차 전지주들이 죄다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시장에서는 2차 전지가 왜 오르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사실 딱히 오를 만한 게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만 보자면은 2차 전지들이 올라왔고, 그리고 반도체주가 빠졌고, 바이오주도 좀 많이 빠졌다. 그래서 수급상 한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2차 전지에 몰렸다. 그냥 딱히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 드립니다. 그래서 수급이 2차 전지에 계속해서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도체주들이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준 글로벌 증시지만 우리나라는 그렇지 못했고, 그런데 이제 오후 들어서 좀 돌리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밑꼬리를 상당히 크게 만들면서 올라왔죠. 그리고 SK하이닉스도 마이너스 3%까지 빠졌지만 보합권까지 올라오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시장을 보게 되면은 코스피는 다시 이제 코스닥은 저항을 이탈을 했다가 21선을 이탈했다가 21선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를 안착을 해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갈 것 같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뭐 지난번에도 시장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조정폭이 짧고 그리고 상승이 오랜 기간 나와야지 이 추세를 전환을 할 수가 있다. 그런데 여기서 맥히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온다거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은 어찌됐든 모든 이평선들이 하향하면서 완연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거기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서 뭐 어떻게 됐다라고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뭐 지금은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뭐 올라갈 만한, 크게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있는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박스권 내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요렇게 이제 예상을 해봅니다. 뭐 코스피도 뭐 똑같아요. 예, 뭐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이 안에서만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그래도 코스닥은 뭐 하락 추세인 것 같은데 아직 코스피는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올리게 된다라면은 당연히 여기 단기 이동평균선은 당연히 다시 올라오는 거고, 장기 이평선들이 지금 이제 플랫하게 수평을 만들고 있는데 얘네들이 다시 올라설 수가 있고, 만약에 빠지면은 이게 빠지겠죠. 그러면은 빠지면은 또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 밀리고 올라가면 밀리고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올라선다라면은 자, 이번에 이러한 이평선들을 모두 딛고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지금 봐서는 좋은 소식이 별로 없어요. 올라갈 만한 그런 소식도 없고, 그렇다고 뭐 빠질 만한 뭐 그런 소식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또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이제 9월 달에 또 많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이번 9월 달이 중요한 게 FOMC에서 금리 인하를 하잖아요. 그래서 빅컷을 하냐 안 하느냐 여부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0.25를 하냐 0.55%를 하냐, 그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에 따른 시장 반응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됐을 때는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제 그 여부를 좀 더 봐야 되고, 또 이제 추석 연휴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좀 부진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이번 주는 아니겠지만 다음 주 후반에는 상당히 부진할 가능성이 있고 불확실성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계속해서 최근에 가려던 종목들 위주로 계속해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반도체주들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근데 지금 노이즈 때문에 못 가는 그런 상황인데, 어찌됐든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바이오를 중심으로 2차전지 쪽으로 가기도 하고, 그리고 테마주 쪽으로 가기도 하고, 자, 이러한 모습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화장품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자, 실적주로서 화장품주 여전히 괜찮다. 왜냐하면은 8월달 수출이 껑충 뛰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화장품주 비롯한 이런 실적이 괜찮은 종목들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새 이제 시장이 좀 혼란스럽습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부진했던 2차전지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2차전지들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뭐 바이오주도 약하고 반도체주도 약하고 뭐 그래요. 예, 그러니까는 매매하기가 힘들죠. 조금씩 같이 움직이면 좋은데, 뭐 미국은 그렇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한쪽이 오르면 한쪽이 빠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근데 뭐 2차전지주 안 갖고 계신 분들 많고, 갖고 계셔봐야 뭐 대부분 손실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오른다 하더라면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뭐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소외감 느끼는 거고, 또 다른 종목이 빠지니까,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빠지니까는 이제 좀 짜증이 날 수 있고, 2차전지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올라오니까 좋긴 좋은데 회복되려면 아직 한참 멀었고, 아무튼 그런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도 재미없는 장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반도체 쪽이 쌍바닥 쪽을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후방 기업들 반등 가능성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은행주들이 다시 한번 이제 강세를 보여줬는데, 이 밸류업과 관련해서는 아직도 모멘텀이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선주들은 뭐 오늘 많이 빠졌는데, 이 60일선에 달 듯 하면서 안 닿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60일선에 삼성중공업은 와 있는데, 뭐 이 한국조선해양이나 미포조선, 현대중공업이 60일선 근처까지 오면은 얘네는 바닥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바이오주가 사실 오늘 아침 오전에 되게 안 좋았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좀 많이 올렸어요. 그래서 아직 죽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올라오니까 또 2차전지 애들이 오후장에 좀 빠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매매하기 굉장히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린 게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이오주는 아직 시세가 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하락이 어쩌면은 기회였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이오주는 여전히 시장의 중심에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품주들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수출 지표가 좋아서 많이 올라갔는데요. 뭐 일단 실적이 좀 부진했던 종목들도 있긴 한데, 이제 그러한 종목들은 충분히 많이 빠졌어요. 이런 잉글 우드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이너스 56% 빠졌는데, 뭐 영업이익이 이제 200억에서 300억 정도 나오는 회사거든요. 이제 지금 시가총액을 봐서는 적정한 수준까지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지금 다른 종목들은 다 추세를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만약에 요번에 수출 지표를 계기로 올라온다라면은 계속해서 올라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은 한국 화장품 제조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 모멘텀 계속해서 있죠. 그래서 이 항공주들도 눈여겨 보시는데, 티웨이 항공이 제일 좋아 보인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뭐 움직임이 없었고 여전히 이제 테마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2차전지 관련된 종목이 좀 단기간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쫓아가기보다는 아직 추세 전환하려면 멀었어요. 그래서 조정이 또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러한 조정을 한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찌됐든 시장이 안 좋을 때 먼저 올라온 쪽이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이 한 번 더 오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혹은 지금 반도체주가 부진한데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걔네들이 못 움직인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쪽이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뭐 반도체주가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빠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쫓아가기보다는 충분히 조정을 주는 것을 한번 기다려 보시고 향후 포트폴리오에다가는 2차전지 쪽도 포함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쪽은 뭐 오늘 별로 안 좋았어요. 근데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많이 올라왔잖아요. 안 좋았다가. 그래서 뭐 근데 이 중소형주들은 이 코스닥의 그 2차전지주를 영향을 받다 보니까 회복이 뭐 거의 없었고 그냥 종가 자체가 별로 좋지 않게 끝났는데, 뭐 어찌됐든 전방기업이 좋으면은 쫓아서 올라가겠죠. 예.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이 반도체주는 좀 투자하기 어렵다. 지금 상황에서는. 예. 포인트 잡기가 굉장히 힘든데, 자, 그나마 이제 반도체주 하실 분들은 최근에 상승세가 그나마 괜찮았고 실적도 좋게 나왔고 최근 수급이 괜찮은 종목들 위주로 하시면 되는데, 제가 봐서는 몇 종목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반도체주는 확실하게 턴할 때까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에 할 만한 종목들은 이런 테마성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가 새로 생긴 테마들 있을 거예요. 그런 테마는 당일날 쫓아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날 이슈가 생긴 거라면. 그래서 요새 시장 자체가 아무래도 이슈성 종목의 수급이 더 몰리다 보니까 그러한 이슈가 먼저 발생이 되면은 지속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뭐 바닥권에서 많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쫓아간다라면은 좋은 결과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를 하면서 매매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올해 코스닥 기준으로 해서 현재까지, 연초부터 현재까지 해서 하락한 종목이 거의 60, 70% 돼요. 70%에 가까운 종목이 올해 하락을 했고 30%만 올라갔습니다. 예, 그 말은 70% 정도의 투자자들은 올해 다 손실이란 얘기예요. 예, 그리고 30%만 수익인데, 예, 그나마 뭐 강한 종목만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특성을 보여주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또 그러한 강한 종목이 없는 분들은 또 소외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장이긴 하나 종목 선정을 잘하면은 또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에 따라서 매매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이러한 것들을 매매를 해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방법. 자, 010-6471-6167번으로 숫자 7번 써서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매일같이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종목도 제공을 해 드리지만 그 외에도 주식 매매 방법이라던가 다양한 주식 관련 정보들, rebalancing을 통해서 손실을 빠르게 회복시키는 방법, 자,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니까 자, 부담 없이 숫자 7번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 무료로 다 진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메가 트렌드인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정리한 AI 관련 전자책도 저희가 최근에 완성을 했는데요. 자, 받고 싶으신 분들, 예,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역시 같은 번호로 해서 전자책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자, 전자책이라고 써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